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6시 새로운 간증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는 라디오 채널 교회 안에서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의 무게가 버겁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으셨습니까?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가족을 부양하고 자녀들을 키우고 또 그 와중에 신앙생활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땀과 눈물을 흘리셨는지 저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저의 어머니, 아버지 세대만 하더라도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었고 먹고 사는 문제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전쟁이었던 시절을 보내셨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고 없는 살림에도 자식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해 온갖 희생을 감내하셨던 그 시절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절대 물려주지 않겠다던 가난의 굴레 속에서 밤낮 없이 일하며 허리띠를 졸라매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셨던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지금 제 눈앞에 선하게 그려집니다. 때로는 세상의 불공평함에 좌절하기도 하셨을 테고 때로는 끝없이 이어지는 고난 속에서 주님께 울부짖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믿음의 끈을 놓지 않으셨던 여러분의 굳건한 신앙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인 김 집사님도 그러한 삶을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젊은 시절 누구보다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분이셨습니다. 교회에서도 늘 솔선수범하여 봉사했고 주일 예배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던 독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언제나 성실함과 믿음만으로 보상해주지는 않는 법이지요. 결혼 후 얼마 되지 않아 사업에 실패하고 어렵게 모아두었던 전 재산을 모두 잃게 되었습니다. 어린 자녀 둘을 둔 가장으로서 그 실패는 단순한 재정적 손실을 넘어 삶의 모든 것을 뒤흔드는 거대한 충격과 절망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쌓여가는 빚더미에 앉아 매일 밤 잠 못 이루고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이 기적과 같았다고 회고하셨습니다. 가정의 평화는 깨지고 웃음소리는 사라졌으며 오직 무거운 한숨만이 집안에 가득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터널 속에 갇힌 심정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두려운 삶. 문 밖에 찾아올 채권자들의 독촉 전화와 혹시나 집에 찾아올까 하는 불안감에 시달리는 날들. 그 불안감은 마치 그림자처럼 김 집사님을 따라다녔을 것입니다. 어린 자녀들에게는 따뜻한 밥 한 끼 제대로 먹이지 못하는 가장의 비참함. 갓난아이처럼 작은 손을 내밀며 아빠 배고파요라고 말하는 아이들의 목소리는 김 집사님의 가슴을 칼로 찢는 듯한 고통을 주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상황 속에서는 감사라는 단어조차 사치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따져 묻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인간적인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무엇을 그리 잘못했길래 하나님, 저를 정말 사랑하시나요? 이런 의문과 회의감이 마음속을 잠식해 들어갔을 것입니다. 김 집사님 역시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매달리며 울부짖고 철야 기도를 하며 눈물로 밤을 지새웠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점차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이 쌓여갔다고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심이 약해지는 것을 스스로 느끼셨을 것입니다. 교회에 나가는 발걸음도 무거워지고 예배 시간에는 자꾸만 다른 생각에 잠겨 눈물만 흘리곤 하셨답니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성경 말씀도 그저 활자에 불과하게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나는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왔고 주님을 믿었는데 왜 이토록 비참한 가난을 겪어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밤새도록 머릿속을 맴돌았고 잠시도 평안을 찾을 수 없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혹시 이런 생각과 씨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삶의 고난 앞에서 흔들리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눈물과 한숨을 모두 헤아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 날 김 집사님은 도저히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날따라 빚독촉은 더욱 심했고 채권자들의 거친 말들은 김 집사님의 마음을 난도질했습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프다고 울고 있었고 그 울음소리는 김 집사님의 심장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냉장고에는 먹을 것이 거의 없었고 집안에는 찬 기운만 감돌았습니다. 희망은 고사하고 당장 내일 끼니조차 막막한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극심한 좌절감에 사로잡힌 김 집사님은 거실 한구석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힘도 의지도 남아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희미하게 들려오는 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유치원에서 배워왔는지 아이들이 예수 사랑하심은이라는 찬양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수하고 티없는 목소리는 절규하던 김 집사님의 귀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아이들의 순수한 목소리가 김 집사님의 귀에 닿는 순간 마치 번개라도 맞은 듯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자신은 이토록 절망하고 있었지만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천진난만하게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작은 찬양 소리 속에서 김 집사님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가? 나의 부족함, 나의 고통, 나의 가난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있지 않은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잊은 채 오직 현실의 문제에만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닐까? 그 순간 김 집사님의 마음에 강력한 성령의 감동이 임했다고 합니다. 그래, 내가 비록 모든 것을 잃었지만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그분의 사랑은 변치 않으시지. 그 밤 김 집사님은 무릎 꿇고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음과 믿음 없음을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했던 자신의 마음을 토해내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김 집사님의 삶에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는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라기보다는 김 집사님 내면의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마음의 변화였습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김 집사님의 마음이 촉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내면의 변화가 결국 외부 환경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바꾸어 놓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입니다. 김 집사님은 이제 더 이상 자신에게 없는 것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에게 남아있는 것들, 심지어는 가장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들에도 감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음에, 호흡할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건강한 두 아이와 사랑하는 아내가 곁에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김 집사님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자 감사였습니다. 비록 단출한 식사일지라도 먹을 수 있는 것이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허름한 집이지만 비바람을 막아줄 보금자리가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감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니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수많은 축복들이 김 집사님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감사의 고백은 단순히 마음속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가족들과 함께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하나씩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오늘 친구랑 놀아서 좋았어요. 엄마가 맛있는 밥 해줘서 감사해요와 같은 작고 소박한 감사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김 집사님 부부도 처음에는 무엇을 감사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렸지만 점차 나눌 수 있는 감사들이 늘어갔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감사를 나누는 시간은 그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도 소중한 시간이 되었고 닫혔던 가족의 마음을 열어주는 놀라운 치유의 과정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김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오늘 내가 비록 돈은 벌지 못했지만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감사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땀을 식혀주는 것에도 감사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했다. 이러한 감사의 고백이 쌓여가면서 놀랍게도 김 집사님 가족의 분위기는 점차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절망과 어둠이 가득했던 집안에 작은 빛이 스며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감사라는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면서 가족 모두에게 기쁨과 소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때 김 집사님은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을 묵상했다고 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광야에서 만나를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김 집사님은 비록 지금 당장 눈앞에 기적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리라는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실패에 매여 있지 않고 다가올 미래를 염려하지 않고 오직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 다짐은 김 집사님의 삶을 지탱하는 강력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김 집사님은 자신에게 남아있던 아주 작은 기술, 바로 손재주를 이용해 작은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보잘것없는 수입이었지만 김 집사님은 그 돈을 그저 생활비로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이라 여기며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작은 물건 하나하나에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에게 줄 작은 과자 봉지를 살 때도 이 과자를 먹고 아이들이 행복해할 모습을 생각하니 감사하다고 기도했습니다. 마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듯이 김 집사님의 작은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고 그 감사들이 모여 김 집사님 가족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김 집사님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김 집사님의 긍정적인 태도와 변함없는 감사에 의아해하거나 이해하지 못했지만 점차 그 진심을 알아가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가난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김 집사님의 모습이 마치 작은 등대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한 이웃 주민은 김 집사님의 어려운 사정을 잘 알면서도 늘 밝고 감사하는 모습에 깊이 감동하여 작은 일거리를 소개해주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교회 성도님은 김 집사님 가족을 위해 따뜻한 반찬을 나누어주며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도움의 손길들은 김 집사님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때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붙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김 집사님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오직 주님 안에 거할 때 비로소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온전히 맡겼을 때 오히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는 평안과 감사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안과 감사가 또 다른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음을 김 집사님은 분명하게 고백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김 집사님의 삶의 나침반이 되었고 어두운 밤바다를 항해하는 배에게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점차 김 집사님의 삶은 회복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전처럼 부유한 삶은 아니었지만 더 이상 빚 독촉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었고 아이들에게 따뜻한 밥을 먹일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얼굴에는 다시금 웃음꽃이 피었고 가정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 덕분이라고 진심으로 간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인도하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굳게 믿고 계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 속에서 저는 참된 감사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순간 하나님은 제게 세상 그 어떤 재물보다도 귀한 선물인 감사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 감사는 저를 비참함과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올렸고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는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제 삶의 모든 순간이 감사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 고백 속에는 깊은 신앙과 삶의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김 집사님의 간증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풍요나 세상적인 성공만이 감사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외부적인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샘솟는 신앙의 고백이며 영적인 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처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변치 않는 사랑 안에 있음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며 영원한 보물일 것입니다. 가진 것이 많을 때 감사하는 것은 비교적 쉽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을 때 혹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감사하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김 집사님은 바로 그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의 힘, 감사의 힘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지금 혹시 김 집사님과 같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물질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고통스러운 건강 문제일 수도 있고 자녀 문제나 관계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문제이든 그 문제 속에서 감사의 씨앗을 찾아보십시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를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의 상쾌한 숨결, 따뜻한 차 한 잔, 사랑하는 사람의 정겨운 목소리, 창밖으로 보이는 푸른 하늘이나 하늘의 구름 한 조각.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귀한 선물들입니다. 사소하다고 여겼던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감사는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찼던 자리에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는 우리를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올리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어떤 시련 속에서도 감사를 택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며 그 뜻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진정한 의미와 영원한 평안을 찾게 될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상황이 좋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사의 씨앗을 심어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나 아름다운 감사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도록 매일매일 감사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비록 당장 눈앞의 현실이 녹록지 않다 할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희망과 놀라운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김 집사님의 간증을 통해 깊은 은혜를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매일 아침 6시 라디오 채널 교회 안에서는 새로운 간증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풍요롭게 채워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매일 아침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간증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